자, 헐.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되나? 아름다운 와우. 헐. 이 어떻게? 순수 밀락. 이렇게 인테리어로 걸어놔야 되겠네. 자, 이렇게 벽에다 걸어놔야겠어. 요건 여왕대, 여왕 지으려고.
아,
천장에 붙여야지. 예쁘게. <laughs> 아, 얘네들 진짜 문제네. 벌집은 없고, 잡아줘, 잡아줘. 벌집은 없고, 소비도 없고,
얼음 많고.
벌은 많고, 이거, 이거 분양을 해야 돼. 왕, 가까이. 여왕벌. 큰 놈.
음,
여왕벌입니다. 요, 저, 저, 저 새까만 엉덩이 뚱뚱한 놈은 숫벌. 요 한 마리 일벌은 화분을 달고 와서 다리에 꽃가루.
어,
음. 전반적으로 참 벌 상태 좋네. 아주 젊은 벌인 거지.
아,
벌봉에 분봉. 저걸 왕을 좀, 왕이 좀 늙은, 늙은 맛이 있는데 없애버릴까? 응? 그치, 분봉한 거 늙은 맛 벌이란 말이야.
네.
요건 그냥 놔두고 알을 잘라니까 제가 백걸 없애버려. 저기다 집어넣어야겠다. 제가 자, 놓고.